변비가 있어 고민되시나요? 변비에 좋다는 거 다 해봐도 효과가 없으시나요? 또 뻔한 소리 하겠지 하고 지금 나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방법 외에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변비뿐만 아니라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엔 변비 환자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바른 몸이 자존감을 높인다. 안녕하세요. 동네 건강 멘토 차현학입니다. 건강한 몸은 잘 자고 잘 먹고 변이 잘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드시는 것은 잘 드시는데 변이 나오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보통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 약국에서 변비약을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 드시고 변비가 좀 나아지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럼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한 식생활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런 방법이 사실 가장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지만 실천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변비는 질환이 아니라 증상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원인 파악이 정말 중요합니다. 변비란 변이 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 수분이 과하게 빠져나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대개 일주일에 2번 이하로 변을 보는가, 변이 단단한가, 대변을 보고 잔변감이 있는가, 변을 볼 때 과하게 힘을 주어야 하는가를 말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이상이 있으면 자기 스스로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체크해 보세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배변 횟수보다는 배변이 힘들거나 배에 더부룩한 느낌이 있을 경우 변비로 진단합니다. 한마디로 내가 변비라고 생각하면 그게 바로 변비인 것이죠. 일주일 내내 변을 보지 못해도 내가 불편함이 없다면 변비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불편함이 없다고 해서 건강에 괜찮다는 말은 아닙니다. 변비가 길어지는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되면 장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서 장 누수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뇌졸중, 파킨슨병과 같은 뇌질환, 자가면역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변비를 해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긴장되어 있는 내장기, 대장을 이완해 주는 겁니다. 일반적인 해결 방법은 물과 함께 식이섬유를 섭취하세요. 유산균을 섭취하세요. 규칙적인 대변 습관을 가지세요. 운동하세요. 이게 바로 일반적인 해결 방법입니다. 하지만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몸의 관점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인데요. 일반적인 해결 방법을 하시면서 이 방법도 같이 하신다면 분명 변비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교감신경 이완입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워줍니다. 명치에서 배꼽 사이를 세로로 눌려줍니다. 양쪽 손가락 4개로 지그시 눌려줍니다. 이때 빠르게 훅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지그시 누르다 보면 깊숙이 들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들어가지 않으면 거기서 1분간 유지해 줍니다. 여기에는 교감신경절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앉아있는 시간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기 때문에 항상 몸이 앞으로 숙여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배 안쪽에 들어있는 내장기가 눌려지고 압박받게 되면서 순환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내장기가 긴장이 되면서 소화, 대변이 잘 되지 않는데요. 여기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긴장되어 있던 교감신경이 이완되면서 몸이 편안해집니다. 그럼 배 안쪽에 들어있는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 등 내장기가 이완되면서 순환이 잘 되어 소화, 대변 순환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했을 때도 효과가 너무나 좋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 대장 이완입니다. 배꼽을 기준으로 오른쪽 대각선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바로 그 위에 움푹 들어간 곳을 눌러주는 동작입니다. 양쪽 손가락을 사용하는데요. 뼈에 붙어서 바로 눌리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뼈에서 살짝 떨어진 곳에서 마치 나이키 로고의 모양처럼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렀다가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다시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렀다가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10번 해주신 다음 이번엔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러주셨다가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준 다음 이 상태에서 1분간 유지해줍니다. 이 부위는 소장과 대장이 만나는 곳이고 다들 알고 계시는 맹장 부위입니다. 몸이 숙여지거나 앉아있는 시간이 많게 되면 이 부분이 압박받으면서 긴장이 됩니다. 그럼 대장 속에 있는 이물질들이 위로 올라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완하여 대장 연동 운동이 잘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횡격막 이완입니다. 갈비뼈 안쪽을 양쪽 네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천천히 지그시 눌렀다가 떼줍니다. 천천히 지그시 눌렀다가 떼줍니다. 1분간 시행해 줍니다. 대장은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옆으로, 옆에서 아래로 꺾이는 이 양쪽 부위는 횡격막과 갈비뼈의 인대로 연결되어 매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횡격막이 긴장이 되어 있으면 이 양쪽 꺾이는 부위가 긴장하게 되면서 이물질이나 찌꺼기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격막을 이완해서 이 꺾이는 부위가 잘 움직여 대변이 잘 이동할 수 있도록 횡격막을 이완해 줍니다. 그리고 횡격막은 모든 내장기와 연결되어 있고 호흡에 직접적으로 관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격막을 이완해주면 내장기 순환뿐만 아니라 호흡이 좋아지게 되면서 우리 몸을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번째, S결장 이완입니다. 대변에 있어서 이 부위가 아주 중요합니다. 오른쪽과 동일하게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배꼽을 기준으로 왼쪽 대각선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바로 그 위에 움푹 들어간 곳을 눌러주는 동작입니다. 양쪽 손가락을 사용하는데요. 뼈에 붙어서 바로 눌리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뼈에서 살짝 떨어진 곳에서 마치 나이키 로고의 모양처럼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러줬다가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다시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러줬다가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10번 정도 시행해 주신 다음 이번엔 쭉 들어가서 깊숙이 눌러주셨다가 몸 쪽으로 당겨주신 다음 이 상태로 1분간 유지해 줍니다. 대변은 대장에서 올라와 옆으로 그리고 아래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부위가 긴장이 되어 있거나 눌러지게 되면 직장으로 대변이 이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왼쪽 내림대장에 대변이 많이 머물게 되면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왼쪽 발 아치가 낮거나 왼쪽 발목을 자주 삐끗하시거나 왼쪽 무릎이 아프신 분들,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위가 더욱 눌려지고 긴장하게 됩니다. 변비가 있다면 이 부위를 자주 해주세요. 다섯 번째, 소장 이완입니다. 배 전체를 움직여 장 활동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하는 동작으로 먼저 오른손을 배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왼손을 그 위에 올려놓습니다. 오른쪽 손바닥 끝을 이용해 배를 왼쪽으로 밀었다가 오른쪽 손끝을 이용해 배를 오른쪽으로 가져옵니다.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밀었다가 오른쪽으로 가져옵니다. 다시 왼쪽으로 밀었다가 오른쪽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왼손은 오른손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1분간 시행합니다. 소장은 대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위를 이렇게 이완해주면 장 연동 운동이 활발해지게 되면서 긴장도 이완되고 대변 이동도 잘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위를 자주 해주시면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폐렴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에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약 70%가 들어있습니다. 또 소장을 감싸고 있는 장간막에 우리 몸의 림프절 약 500개 중 약 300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위를 자주 이완해 주시면 면역세포들이 폐까지 이동하게 되면서 면역력뿐만 아니라 폐렴까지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자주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변비를 낫게 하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 오히려 변비를 더 악화시킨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변비 환자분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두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극성 하제 장기 복용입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메이킹, 둘코락스 같은 변비약을 자극성 하제라고 부르는데요. 이 약들은 장점막을 직접 자극해 장 운동을 강제로 촉진시킵니다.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많이 복용하시는데요. 설명서에 쓰여져 있는 복용 방법, 특히 장기 복용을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기 복용했을 때 대장의 움직임이 둔화되면서 심해지면 정상적인 방법으로 변을 보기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정말 급할 때는 한 번씩 복용하시지만 장기 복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잦은 관장입니다. 관장은 약보다 더 빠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주 하게 되면 효과가 빠른 만큼 부작용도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괄약근과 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괄약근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변실금, 장 점막이 손상되어서 나타나는 혈변, 더 심하면 장에 구멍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극성 하제와 관장 같은 것들은 갑작스럽고 심한 급성 변비에 단기간 사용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변비약과 관장을 매일 사용해야 하는 만큼 심각한 만성 변비 환자분들이시라면 혼자서 이러한 방법들로 해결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오늘은 변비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5가지 동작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분명 변비에서 탈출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5가지 동작이 변비만을 위한 방법은 아닙니다. 진짜 목적은 바로 순환입니다. 순환이 좋아지려면 숙여있는 몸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몸이 숙여져 있으면 가슴과 배 안쪽에 들어있는 심장, 폐, 횡격막, 소장, 대장 등 내장기가 눌려지고 압박받게 되면서 긴장하게 됩니다. 그럼 순환이 잘 되지 않아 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5가지 동작이 숙여있는 몸을 바로 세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눌려있고 긴장되어 있던 횡격막과 내장기가 이완되면서 순환이 되어 변비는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변비 증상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넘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순환을 도와 건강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법이니 꾸준히 실천해 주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